개인, 여러분, 개인이 뭘까요? 여러분은 스스로가 독립된 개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 그러시겠죠. 개인이라는 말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고유한 개체로서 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국어사전에서 개인은 국가나 사회, 단체 등을 구성하는 낱낱의 사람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개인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뜻을 좀 깊이 생각해 보면 내가 개인 정말 맞나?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 어떤 사람은 말의 정확한 의미에서 개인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왜 그런가? 이 말의 역사를 한번 살펴봅시다. 개인이란 말은 19세기 말에 일본의 메이지 유신 때 영어 individual을 번역한 말입니다. 그 후 일본, 중국, 한국 두루 쓰이게 됐죠. 그러니까 일본어로는 코진, 한국어로는 개인, 중국어로는 个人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자로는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동아시아에서 그 말이 그전에는 없었다는 것인가? 예, 그렇습니다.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사실입니다. 나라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동아시아에서 개인보다 집단을 중요시하는 전통이 있어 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서양에서 말하는 개인은 100년 전에는 없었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서양에서 말하는 개인은 그렇다면 어떤 의미인가? 서양 쪽의 개인이란 말의 개념 발달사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사정을 알아봅시다. 개인을 뜻하는 영어 individual은 indivisible에서 파생된 낱말입니다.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하나를 뜻합니다. Individual, 즉 개인이란 용어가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서양에서 15세기 인구조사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르네상스가 인간 해방의 휴머니즘으로 나아가면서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단수로서 개인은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고유성을 가진 개체라는 뜻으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17세기에 이르러서 개인주의가 발현되면서 철학, 법률, 사회론 등에서 중심적인 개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철학자 데카르트가 cogito ergo sum 이라고 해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고 했을 때 그 말은 개인이 탄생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내가 존재한다는 것은 신이 있으라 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객체가 아니라 내가 외부와 독립되어 생각하고 그걸 주체로서 세상을 보고 있다 하는 이 중요한 주체성 선언의 폭탄이었죠. 그 이후로 개인의 관념은 사회를 구성하는 기초가 됩니다. 개인 없이는 사회를 생각할 수 없는 거죠. 존 로크와 같은 경험주의 철학자는 개인의 인식이 타블라라사, 빈 서판에서 출발한다고 주장합니다. 태어날 때는 백지 상태인데 살아가면서 거기에 개인의 삶이 하나하나 더해지면서 경험으로 채워간다는 것이죠. 그전에는 흰 종이 상태라고 생각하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루소는 자기 스스로를 아끼는 자기애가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망이고 그것이 개인성의 기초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낭만주의 문학은 이러한 세대 변화를 잘 표현하고 있는데, 에이브럼즈 같은 비평가는 인간이 외부 사물을 반영하는 거울이 아니라 스스로 빛나는 램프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거울이 아니라 빛나는 램프입니다. 근대소설의 주인공이 바로 여기서 탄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독립선언서와 프랑스의 인권선언은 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맨 앞자리에 놓았습니다. 이로써 개인이 개인으로, 그러니까 주체로서 우뚝 서는 그런 역사는 이제 더 이상 인류사에서 돌이킬 수 없는 방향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에 대한 철학적 사고는 니체에 이르러 한 극점에 도달합니다. 니체는 권력의지라는 개념으로서 개인의 욕구와 의지를 강조했고, 이러한 개인의 욕구와 감정이 확대될 때 그게 권력의지라는 개념을 들고 나옵니다. 그 권력의지가 인간의 개인적인 욕구나 의지를 반영하는 거죠. 그것이 확대될 때 니체는 바로 개인의 능력이 극대화된 사람으로서의 초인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초인은 개인이라는 존재가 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아니라 큰 바다가 되어야 된다고 주장한 거죠. 니체에 의해서 개인의 가능성이 한 극점에 도달합니다. 20세기에 들어와서는 실존주의자 그리고 참여 철학자인 사르트르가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고 주장합니다. 인간에 대한 전통적인 네트워크는 다 사라지고 개인이란 존재가 순수한 자기만의 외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기만의 결정을 하나하나 내려가면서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거죠. 이게 바로 실존적 개인입니다. 이러한 개인성의 확장이 일방적으로 진행된 건 아닙니다.
저항도 상당히 있었죠. 예를 들면 헤겔 같은 철학자는 세계의 역사는 절대 이성이 발현되는 과정이고 개인은 이런 큰 역사적인 흐름에서 조그만 부분을 담지하는 존재로 봤습니다. 전체의 한 부분인 거죠. 카를 마르크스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체성이라는 건 절대적이지 않고 사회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미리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재밌게도 개인이란 개념이 전폭적으로 받아들여진 곳은 유럽의 신세계였던 미국입니다. 문명을 떠나 숲으로 돌아간 철학자로 널리 알려진 헨리 데이빗 소로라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은 국가에 대한 시민 불복종을 외쳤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가는 내게 내가 인정하는 것 이외에 나 개인과 나의 재산에 대해서 권리를 갖고 있지 않다. 절대군주제에서 입헌군주제로 다시 민주주의로 그렇게 진보하면서 진정으로 개인을 존중하는 사상도 진보했다. 진정으로 자유롭고 계몽된 국가는 개인이 국가보다 상위의 독립적인 권력이고 개인으로부터 국가의 권력과 권위가 파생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에게 이에 상응하는 대우를 국가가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개인주의는 집단, 민족, 국가 등을 개인보다 아래에 둡니다. 그래서 개인의 희생과 헌신을 강요하는 전체주의나 맹목적인 애국심을 강요하는 쇼비니즘 등은 반대합니다. 국가가 개인의 의사에 반하는 목적으로 세금을 사용한다면 세금도 거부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소로의 사상입니다. 이런 생각은 한국인들에게는 좀 충격적이고 한편으로 또 신선하죠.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개인에 대한 가치를 그다지 높이 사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개인주의는 이기주의와 비슷한 것으로 치부됩니다. 한국 사회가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하자면 개인보다 집단을 우선시하는 의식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한국 사회가 개인을 중요시하지 않고 집단을 우선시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100년 전 한국을 지배한 사상은 유교인데, 유교는 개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인들 사이의 관계, 그것이 더 중요하고 그 관계가 만들어내는 이 집단이 중요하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양반 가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서 중요한 것은 개인이 아니라 우리가 한 조상의 후예이고 그 가문, 그 가족의 일원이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거기서 19세기 말부터 시작된 서구 제국주의의 침탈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저항적 민족주의를 발달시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국주의에 대한 열등감과 패배의식은 더 큰 문제를 몰고 왔습니다. 초기 개화파들 가운데 일부는 인권과 자유와 평등 등을 근대화의 지표로 받아들였지만 이들의 관심은 곧바로 국가와 국민 같은 집단으로 기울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마당에 인권이나 자유는 돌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제국의 힘에 대항하려면 국가의 힘을 키우고 국민을 훈육해서 부국강병의 길밖에 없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따라왔는 거죠. 일본의 식민지가 되고 나서는 이런 현상이 더 심해졌습니다. 이광수 같은 사람은 처음에는 유교를 반대하고 한국 최초의 근대 장편 소설인 무정에서 자유연애 사상을 고취하고 그를 통해 개인의 자유와 또 개인의 감정의 해방을 외쳤지만 곧 국가주의로 기울었죠. 그리고 국가를 갖지 못한 조선을 버리고 결국 친일로 치달았습니다. 해방이 되고 나서도 사정은 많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미군정이 자유의 기치를 내걸었지만 나라는 이미 분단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국 전쟁이 터졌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권리는 거대한 진영 간의 이 대치 상태 속에서 쓸 자리가 없었습니다. 나라 전체가 극심한 변화를 겪는 가운데 개인들은 자신의 생존에 급급해야만 했고 개인의 존엄성은 주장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민주주의도 불가능했죠. 국가와 민족을 내세우면서 근대화의 기수로 나섰던 박정희의 국가주의적 사고방식은 국가를 군대로 만들었습니다. 군대는 산업화의 방법에서 가장 경쟁적이고 생산적인 조직이었습니다. 국민들은 산업전사가 되어야 했습니다. 30년이나 지속된 군사독재 정권은 획일적인 군사 문화를 사회 곳곳에 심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예외가 아니어서 심지어는 민주화 투쟁을 외치던 학생들조차 개인성의 주장을 이기주의로 몰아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개인이라는 가치는 근대성의 핵심입니다. 사회적 지위나 계급 같은 집단성으로부터 벗어날 때 개인이 탄생합니다. 개인은 외부의 지시나 그런 구속으로부터 자유롭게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권리가 있습니다. 개인성의 옹호는 근대성의 기초입니다. 개인의 자유를 우선시하는 개인주의가 없는 사회는 불완전한 근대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성 확립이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우리 사회는 아직 근대에 미달하고 있습니다. 개인주의는 다른 사람의 지배로부터 벗어나 개인의 자의식적인 주체가 될 권리와 의무가 있다는 사상입니다.
개인은 다른 사람을 동등한 개인으로 봅니다. 동등한 개인들이 모여서 사회가 되는데, 사회는 동등한 개인들이 계약을 맺어가지고 정치체제를 만들고 시장경제를 만들고 개인적인 욕망에 따라서 문화활동을 합니다. 개인이 투표를 하고 개인이 법적 책임을 지고 개인이 물건을 사고 파는 계약의 주체입니다. 개인주의 없이는 합리적인 자본주의도 불가능합니다. 개인 사이의 평등한 의견교환 없이는 민주주의도 불가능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족주의, 연고주의, 감성적 민족주의, 국가중심주의, 권위주의, 서열주의 등은 개인주의를 막고 있고 그런 집단주의 다른 이름들입니다. 이 모두가 개인의 자유와 독립성을 끈질기게 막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러한 집단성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집단의 이익을 넘어서 보편성으로 가려면 개인성, 개인주의의 통로를 거쳐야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고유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보편화되어야만 근대의 가장 큰 문제인 차별의 벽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개인주의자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자신의 자유와 권리가 위협받을 경우에는 투쟁합니다. 하지만 타인의 자유와 권리는 또한 존중하는 그런 평등주의를 배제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개인주의는 공동체주의와 대립하지 않고 사회주의와도 양립할 수 있습니다. 즉, 개인주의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도 개인의 자유와 개성을 누릴 수 있고 개인의 완성은 공동체를 떠나서는 성립할 수 없다는 인식을 그 바탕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종이 다르거나 계층이 다른 사람이 나와 똑같이 고유의 존엄성을 지닌 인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지구상의 모든 인간이 평등하게 태어났고 모든 형태의 억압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개인이 맞습니다.